으, 어떻게 이런 일이. 이제서 젤다님 일가 잡혀가 버리시다니. 잘 듣게 링크야. 과거의 세계에서 결코 정원제를 부활시켜서는 안 되네. 시간의 문을 열고 서둘러 과거로 가게. 그래. 으앙! 그놈을 쫓아갈 링크. 쟤는 네게 맡긴다. 쿨하네. 아무튼 가볼까? 아, 이게 아니지. 말 걸면 되지 그냥. 쓱 열리면. 아이, 맵도 좁아 터졌는데 어디 멀리는 안 갔을 것 같은데. 임파 그냥 멍하니 기다리고 있는데. 니 뭐하네야? 응? 아, 자빠져 있었구나. <laughs> 서 있는 건 줄 알았다. 기라임에게 허를 찔렸다. 내 걱정하지 말고 어서 놈을 쫓거라. 아, 절로 가면 돼? 놈은 정면의 큰 문을 통해 나갔다. 아직 따라잡을 수 있어. 서두르거라. 좀 따라가지 너도 그래. 응? 여기 호박으로 있던 장소고 여기는 반대편으로 나갔다는 건가? 그렇게 큰 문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나가보자. 여기까지 와서 이쪽으로 나가본 적은 없지? 아, 또 기다리고 계셨구만. 펜스를 많이 쳐두는데 뭐야? 저 그렇게 막 쉽게 쉽게 해도 되는 거야? 아, 바닥 좀 <laughs> 되게 신나 보이는데. <laughs> 돗자리 같은 거라도 좀 깔아서 눕히지. 음, 빵 끄듣고. 음, 뭐, 뭐 어떻게 하려고 저러는데. 한층 더 변태 같아졌는데. 다시 호박으로 만드나 설마? 젤다 표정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뛰어내려가지 그걸 또 구경만 하고 있고. 내가 주술을 완성할까지, 마왕님이 부활하실 때까지 저 녀석을 절대로 여기 못 오게 해라. 누구... 아, 너희들이 모두 쓰러지든 말든 그런 건 전혀 상관없다. 아무튼 시간을 벌도록. 알겠나? 많긴 하네. 젤다 무쌍 뭐 그런 느낌으로 몰려오긴 하네. 날씨도 흐려지고. 넌 좀 같이 와주는 애 없냐? 임파 뭐하냐? 응? 아... 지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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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 필요 없구나. 갑시다. 이거 꼭 다 잡아야 되나 근데? 갑시다. 갑시다. 아유, 왜 이렇게 따로따로 오는 게 아니구나. 엄청 많이 오네 갑자기. 갈게 갈게 갈게. 이 여기서 그냥 막 뛰어내리는 건 안 되는 거지. 와우. 우후.
고만 고만 고만. 후. 하트 회복하고 다 왔나? 여기서 세이브를 할 기회를 주나 나중에? 어휴. 핑거로 저거 짝짝짝 거는 건 계속하는데. 허! 꽁꽁 숨겨놓은 친구들 다 꺼냈네. 아우 아우 붙어 이것들아. 갈 거야. 아우 됐나? 아, 스태미너가 없네. 후. 여태 헐떡거리고 있다가 다시 안 힘든 척. 너무 빠르잖아 이 애송이 녀석. 어휴, 손 놀림 봐라. 음식에 대해 잘 모르나 본데 이런 건 시간이 걸리거든. 좀 더 착하게 기다리라고. 응? 이 성질 급한 자식아, 적당히 좀 말하고. 여기가 하이라이트란 말이야. 아, 됐어 됐어. 상대 주면 될 거 아니야. 집어던지는 줄 알았네. 이 상, 상대 주신다고요? 아, 안 해도 되는데. 그런 이번에 정말 각오해라. 인간을 상대로 세 번이나 물러날 순 없지. 변신이라도 하나? 일단 옷은 벗고. 오, 뭔데 뭔데 뭔데. 아, 기껏 내려왔더니 다시 올라가게 한다고? 모르겠다. 칼이 좀 떨린다. 오, 변태 완전히 벗었어. 애시당초 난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사람이 친절하게 대주니까 기어오르긴 하고 말이야. 친절하게 해줬었나? 나도 위대하신 마왕님의 부하라서 나름대로 품격은 지켜야 하거든. 그래서 쭉 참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네가 잘난 줄 알고 까불어. 그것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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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 나는 너 같은 애송이 녀석한테 무시당하고 비웃을 당할 정도의 인간이 아니야. 아니, 검이 아니거든. 검? 몸이 칼이요? 멋진데? 너한텐 우리 마족의 최고의 형벌인 무한 나락을 맛보게 해주마. 너는 이 몸에 압도적인 힘이 끝없이 밀리다가 벼랑 끝으로 내몰려 밑으로 떨어질 것이다. 내몰려 밑으로 떨어뜨려야 한다는 건가? 그렇다. 지옥으로 떨어뜨려주마. 그 땅에서 마왕님의 양분이 되거라. 애송이 녀석.
싫은데. 오, 세 보인다. 오요요요, 왜 이래 왜 이래. 어, 다 막네 이를. 에비. 밀리지도 않고. 에비. 어? 어, 떨어진다. 이러고. 왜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건가? 밑으로 계속 떨어 밀쳐내가지고. 저리가. 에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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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따, 사람을 발로 차. 칼 주제. 호이 오이 뭐 오이 오이 뭐, 어 뭐야. 손만 안 닿으면 되는 거지. 떨어져 임마. 가슴이 쩍쩍 갈라지는데 점점. 이 하긴 이렇게 내일 찍은데 갈라질만 하지. 에비 밀려봐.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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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비. 옆으로, 대각선으로, 아래에서 위로, 옆으로, 톡. 몇 번을 더 해야 되냐 근데. 근데 여태 상대했던 것 중에서 제일 쉬운 것 같다 네 상태가 지금. 그치? 간단하네. 아 그렇지, 일어나야지. 간단하게 끝날 리가 없지. 아, 아 싫다. 에베 에베. 다 막네 또. 에베. 오. 아, 패링을 해야 되는 건가 이번엔? 에베. 야, 해봐. 아, 아 미안, 하지 말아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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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를 줘. Come on. 오케이. 엥? 안 되는데. 오이. 다 막네 또? 어쩜 좋아? 어이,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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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잠시만, 잠시만. 요, 요걸로 한번 해볼까? 에비. 나 망했다. 어떻게 되니? 너 어떻게 해야 돼? 패링인 것 같기도 하면서 모르겠단 말이야. 아이, 휘둘렀다, 야. 너무 살짝 휘둘렀나? 왜, 왜? 어, 잘 좀 쳐봐. 에이? 아, 모르겠네, 진짜. 아? 아야야야, 뒤를 보고 있으면 어떡해. 어? 아이고. 어이, 어이, 어이. 어? 찌르길래 해야 되나? 아, 야야, 뒤를 보면 어떡하니까. 다시. 아이.
호! 맞네, 찌르기였네. 가슴팍에 찌르기. Come on. 호! 아이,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호! 옳지, 옳지, 옳지. 어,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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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나도 그런 거 할 줄 알아. 근데 안 하는 거야. 이렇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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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네. 아야! 아니, 휘둘렀는데 분명. 이렇게. 이렇게. Come on. 니가 와, 니가 와. 옳지. 아니. 아니. 아이. 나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그건 싫은데. 이렇게 찌르고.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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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아, 그만, 그만, 그만. 해봐. 아, 너무 빨리 했다. 쫄았다. 호! 너무 빨랐어 또. 다시, 다시, 다시. 훅! 훅! 옳지. 옆으로 비껴가고 지나갑시다. 어봐. 훅. 또 할 거야 이거? 아니, 몇 번 이래야 되는 거야 근데? 제법 많이 찌른 것 같은데. 응? 응? 아이, 이동해가지고도 한다고. 사람 무섭게 씨 왜 이래. 저거 할 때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해봐. 아니, 찔러. 아, 아, 됐다. 또 해야 돼. 예승이가. 어, 그건 좀 많이 큰데? 오우. 저, 저것도 패링이 되나? 체력도 네 대밖에 안 남았네? 이러고 또 찔러야 되나? 어, 어, 바로 막는데 근데? 아, 근데 깨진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깨뜨리고 가슴팍을 막으면 되겠네? 아니, 가슴팍을 막는 된다. 찌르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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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해, 뭐 이상해. 후! 망했다. 큰일 났다, 이게 아닌데.
망할. 이게 생각보다 빨리 해야 된단 말이야. 응? 깡깡깡깡깡. 표, 표, 표. 표, 표, 표. 맞고, 가고, 호. 깡깡. 톡, 톡, 톡. 깡깡깡깡깡깡깡깡. 찔러, 찔러. 아우, 힘들어. 한 번만 더 찔렀으면 됐을 거를 못 찔렀던 거야? 망할. 웃는데. 그, 믿을 수 없어. 이 몸이 왜 인간 따위에게. 몇 번을 해도 지잖아. 왜 이길 수 없는 거지? 애송이 녀석. 넌 대체... 진짜 웃네? 그렇지만 안 됐군. 너랑 이러고 있을 동안에도 의식은 진행 중이었어. 마왕님은 여신의 영혼을 흡수해서 지금 이곳에 부활하실 거야. 허리 아프겠다. 계속 떠있네. 그 썩은 과일 같은 게 마왕님이라는 거야? 가논이 나오나 그럼? 으. 그래서 얘 또 발톱 잘라줘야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저걸 발톱이라 봐야 되나? 발가락이라 봐야 되나? 아... 어우. 환타 같다이. 너희들이 졌어. 세계는 마주게 우리 주인님의 것이다. 되게 좋아하는데? 저렇게 기뻐하는 모습 이 게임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가논이다. 고키 같기도 하고.
어, 인사부터 하네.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나의 주인님. 어, 팔 징그럽다, 야. 응? 아, 아예 거미라고 해가지고 그런 건가? 아, 빵 끄듬는데 또. 얘도 좋아하는데. 어. 저기 그 지옥 참마도인가 뭔가 하는 그거구마이? 아, 그건 딴 거지. 어. 아, 기라임 안녕. 어. 얘는 본 모습으로 돌아갔다 보면 될 거고, 저거를 잡으라고요. 어떻게? 난, 아, 난 모르겠다, 야. 어떻게 싸워야 돼? 네가 여신의 기사냐. 그리고 가엾군. 나를 멸하기 위해서 인간 따위가 되었단 말이지. 그 고상하고 늠름했던 여신 하일리아가 말이야. 안색이 점점 괜찮아지... 어... 버든. <laughs> 언제 왔어? <laughs> 대단한데. 링크보다 잘 뛰어. <laughs> 링크! 젤다 무사해. 무사하다고 될 건가? 지금 링크가 무사하지가 않을 예정인데. 어, 너도 저 인간도 여신을 구하려고 하는 거냐? 재미있군. 내가 아는 인간들은 한 명도 남김없이 울고 불고 비명을 지르는 일밖에 못하던 약한 존재였는데. 아, 눈 떨리는 거 봐. 너와 싸울 때도 검을 내게 대지도 못하고 여신에게 매달리고 있었던 인간. 그 겁쟁이들의 후예가 말이야. 아이, 체격 잡아라.
점점 더 재밌어지는 걸. 인간이 나에게 덤비다니. 좋다. 방해받지 않는 곳에서 상대해주지. 그럴 용기가 있다면 말이다. 지금 이렇게 끊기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아무것도 안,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충전도 다 해놨구만. 왜 이게 끊기는데? 왜 이래 나한테? 응? 그래서 장소는 어디로 옮기시나? 하늘로 가? 가? 잘해 링크! 할머니가 말했어! 혹시라도 젤다의 영혼이 저 녀석한테 흡수당했다고 해도 융합하려면 시간이 걸린대. 그러니까 링크, 그전에 네가 그 녀석을 뛰어버리면 꼭, 꼭이다. 그러니까 잘하라고. 젤다를 구할 수 있는 건 링크 너밖에 없어. 드디어 본인 입으로도 말하게 됐구나, 버든. 장하다. 링크보다 버든이 더 금방금방 성장하는 것 같은데. 아, 자리 안 옮기는 거야 그냥? 어? 어 어떻게 이겨니까 이거를. 목숨이 아깝거든 도망쳐도 상관없다. 내가 세상을 지배하기 전까지 잠깐의 시간, 인간답게 울면서 지내면 되겠지. 그러나 마족의 세상에 정화할 뜻이 있다 한다면 내 뒤를 쫓아오라. 조금 기다려주겠다. 먼저 가세요 선생님. 좀만 이따 갈게요. 가서 물약 좀 사올게요. 무서워서 안 되겠다. 부탁이야 링크. 들어가 볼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그 자리에 쓰러뜨리지 않는 이상 들어가지 못할 확률 백 퍼센트. 갑시다. 링크 주인님, 신복파인 언제나 주인님 곁에. 주인님, 행운이 있길 빕니다. 굳이 행운을 빌 정도야? 오! 빨려 들어가는 건 줄 알았는데 반대네. 하늘이야 바다야 뭐야. 아따, 배경 한번 이쁘다. 어, 잘 왔다. 각오는 되어 있는 것 같군. 인간. 잘 보거라. 이것이 너의 눈에 비치는 마지막 풍경이 될 것이다.
앞만 봐도 체격차가 너무 심해. 신의 일족에 대한 영원한 원한, 나의 힘이 해방되는 기쁨, 너무 빨라. 모든 것은 너에게 쏟아부어주겠다. 굳이? 네가 내 앞에 얼마나 서 있을 수 있는지 조금은 기대해도 되겠나? 세계는 지금부터 내가 지배하겠다. 나를 거스르는 멍청한 녀석들은 일족 모두가 이 대지에서 사라지게 될 것이다. 아, 무서워라. 날씨가 굳이 이렇게 우중충하게 바꿔야겠어? 인상 부릅쓰는데. 그리고 그 만능의 힘, 트라이포스를 내 손에 넣어 앞으로 영원토록 마족이 지배하는 세상으로 만들 것이다. 빠르다. 자, 마지막 가논전인데 종언자. 아니, 슬슬슬슬 가까이 오지마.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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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쩌면 좋아. 오메! 일단 얘가 뭐 하는 거를 패링한 다음에 때릴 기회를 주는 것 같은데, 도리도리 하지 말고 뭐 좀 해봐. 응, 이러고 난 다음에 한 대 한 대 야금야금 때려야 되는 거구만. 통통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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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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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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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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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냐? 에이 오이 깜짝이야. 해봐 또 해봐. 옳지 옳지. 오이 오이. 어, 아 미안. 되게 멀리 날아가네. 그래도 한 칸밖에 안 나니까 다행이다. 오, 주먹은 너무하지 않냐? 갑자기? 하던 것만 해. 갑자기 딴짓하지 말고. 톡 땅땅. 이게 낫겠다. 응? 오, 와, 야. 오, 야, 잠깐, 잠깐, 잠깐. 너무 때리는데 심취하지 말고. 어이, 어이, 어이. 기라임 내려놔, 그거. 해봐, 해봐봐. 후, 후. 어, 그럴싸하다. 그래도 막 치고받고 땅, 땅, 땅. 해봐. 뒤로 가지 말고 해봐. 옳지. 오, 오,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지금이 찬스. 어, 잡혀졌다. 찍어대는 거 아니야? 아이, 빠딱이 나네. 비도 오고 번개도 치는데. 아, 따 뭐야. 나, 나도 그거 할 줄, 할, 할, 할 줄 아냐, 나도 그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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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도 저거 해야. 아, 하지마, 하지마. 아! 그렇지, 전기에 닿으면 안 되지. 잠깐만, 잠깐만. 나도 저거 어떻게 해야 돼? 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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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물약 하나 먹을까? 아! <laughs> 물약 하나 먹어야겠다, 먹어야겠다. 오, 오호. 큰일 났네. 이거 패링, 패링을 해야 되나, 얘도? 오, 오. 어, 일단 패링은 되는데. 어, 쫄지마, 쫄지마. 아, 저거 받을 때도 가까이 있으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와봐. 해보자. 흥, 흥, 흥. 아! 제가 한 서너 번 공격을 하니까 그거를 다 막은 다음에 그때 하자. 한 번, 두 번. 아이, 막아, 막아, 막아. 한, 아! 망할. 한 번, 두 번, 세 번. 아! 한 번, 두 번, 세 번. 전기를 제가 날려야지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번. 아야야, 잠깐, 잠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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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난, 난 저거 안 되나? 아, 모르겠다. 오! 하지마. 한 번, 두 번, 세 번. 저거 쳐. 번개 빼. 한 번. 아야, 아야. 그거 안 빼나. 아야, 아야, 아야. 어허. 후. 후. 패링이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막는 것도 어거지로 막는데. 그럼 이거를 어떻게 빼? 아, 파파파파파. 야, 나도, 나도 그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니, 그거? 오! 아, 칼 없는 쪽으로 돌면 되긴 하는구나. 땅, 깡, 깡, 날아라. 아야야야야. 한 번, 두 번, 세 번, 날아라. 아, 아파. 한 번, 두 번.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한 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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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가 알 것 같아. 잠깐만. 오. 오. 아야야야야야야. 아, 살살살살 하자. 한 번, 땅, 땅. 한 번, 땅, 땅. 한 번, 두 번, 깡. 오른쪽에, 아! 헉. 망할. 다시. 깡. 아, 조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따, 무섭다이. 너무한데, 이거는?
뭐 해봐. 아, 됐나? 망할로마! 어, 이걸 피해? 어, 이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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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무튼 이거 몇 번 더 하면은 될 것 같긴 한 느낌인데, 이건. 훅. 해봐. 한 번, 두 번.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아이. 아야야야야야야. 한 번, 맞고, 맞고, 따라. 흑, 흑, 흑. 아래에서 위로 하는 거, 세로 방향으로 하는 거는 괜찮, 아, 이게 왜 맞아? 하하, 충전하지 마, 충전하지 마. 봐봐. 한 번, 맞고, 맞고. 아! 큰일 났다잉. 맞고, 맞고, 맞고. 이러고. 어! 아, 아깝다. 큰일 났다. <laughs> 안 되는데? 한 번, 두 번.